요즘 엠지세대 결혼 방식 장난 아님. 예식장 너무 비싸서 바로 패스. 잔디밭 깔고 파티식으로 꾸밈. 주례 없음. 그냥 친구가 사회봄. 스드메도 줄이고 노웨딩족 선언. 돈 아끼려고? 아니, 개성 뽐내려고임. 어떤 커플은 결혼식 대신 브라이덜 샤워만 하고 남은 돈으로 몰디브 직행. 하객들은 영상통화로 하트 눌러주세요 키읔키읔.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따로 있음. 최근 법원 판결 나왔는데 결혼 전에 낸 보험료까지 이혼하면 재산 분할 대상임. 예비부부 단톡방 바로 터짐. 내 적금 건들지 마라. 코인도 분할이냐? 댓글 전쟁남. 결국 엠지 결혼은 허례허식은 줄이고 합리성 택하지만 이혼할 땐 보험료까지 나눠야 함. 더 많은 내용을 보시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